메타버스 엔터테인먼트는 넷마블 에프엔씨의 기술력과 카카오 엔터테인먼트의 감성이 함께하는 회사입니다. 이십일 년에 설립되었으며 게임, 영화, 엔터테인먼트 등 다양한 산업의 핵심 인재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들의 경험과 협업을 통해 메이브라는 그룹이 탄생할 수 있었습니다.
메이브는 K-팝 메타 아이돌 그룹입니다. 완전히 새로운 외형을 가진 매력적인 캐릭터를 제작하고 다양한 형태의 컨텐츠와 매체에서 활발히 활동하며 팬들에게 interaction을 제공하는 것을 가장 중요한 목표로 기획했습니다. 오프라인 렌더링과 견줄만한 비주얼 quality와 하나의 소스로 다양한 형태의 컨텐츠를 제작할 수 있는 효율성까지 고려했을 때 최고의 선택지는 언리얼 엔진이었습니다. 실제로 언리얼 엔진은 뮤직비디오를 단시간 내에 고퀄리티의 비주얼로 완성할 수 있게 해주었으며 에스엔에스 채널 운영에 필요한 많은 양의 컨텐츠를 quality의 희생 없이 만들어내어 팬들과 끊임없이 소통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은 물론 메이브가 transmedia 형태로 스토리텔링 할 수 있는 기반이 되어 주었습니다. 총 네 명으로 구성된 아이돌 그룹이기 때문에 각 멤버는 각각 고유의 특색을 지닌 매력적인 캐릭터여야 합니다. 그리고 매력적인 외형뿐만 아니라 상황에 맞는 다양하고 특색 있는 표정을 세밀하게 표현할 수 있어야 하는데, 하나의 표정에도 모델링, rigging들의 반복적인 작업으로 인해 시간과 비용이 발생합니다.
이런 저희에게 메타휴먼은 정말 완벽한 선택지였습니다. 메타휴먼은 이미 수십 년간 축적된 디지털 human 제작 기술이 적용되어 있어 facial control을 통해 손쉽게 원하는 캐릭터의 세밀한 표정을 제작한다거나 여러 캐릭터와 애니메이션을 공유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외부 tool과의 높은 호환성 덕분에 애니메이션의 mesh 데이터를 그대로 공유할 수 있어 실제 제작 기간을 엄청나게 단축할 수 있었습니다. 이 밖에도 메타휴먼의 고급 캐릭터 customizing 시스템인 Rig Logic 백서를 참고해서 필요한 기능들은 효과적으로 개발할 수 있었습니다. 캐릭터의 제작은 캐릭터의 기획 후 모델링, 표정 생성, rigging, 헤어 제작, body 보정의 순서로 진행됩니다. 캐릭터의 외형이 대부분 결정되는 기획 단계에는 성공적인 아이돌 기획 경험을 다수 보유한 카카오 엔터테인먼트의 전문가들과 긴밀하게 협업하여 진행했습니다. 아이돌의 외형은 매력적인 기본 외모와 그에 어울리는 스타일링으로 완성되는데, 기존의 아이돌들은 원하는 외모의 연습생들을 선택하고 스타일링으로 외형을 완성하는 반면 버추얼 아이돌은 외모부터 표정, 움직임, 말투까지 완전히 새로운 사람을 창조해야 하는 큰 차이점이 있었습니다. 저희는 GAN 네트워크로 원하는 이미지를 자동으로 생성하고 eigenvector를 수정하거나 조합할 수 있는 파이프라인을 구축해서 기존의 방식과 최대한 비슷한 환경을 제공했습니다. 이를 통해 엔터테인먼트사의 전문가들은 성공할 수 있는 아이돌 그룹의 공식에 맞는 외모의 캐릭터를 선택한 후 기획 의도에 맞게 수정하여 그들의 노하우가 최대한 발휘될 수 있었습니다.
표정을 생성 및 수정하는 단계에서는 모델을 분석하고 각 영역의 위치와 크기, 근육의 흐름을 고려해 약 팔백 개의 표정을 자동으로 생성하는 툴을 제작해야 했습니다. 또한 캐릭터의 성격과 특색이 반영된 고유의 표정을 위해 customizing 할 수 있는 기능도 제작했는데, 이렇게 기존에 없던 표정이 추가된 경우에는 그에 맞는 rigging이 필요하므로 언리얼 엔진의 control rig을 자동으로 생성하고 캐릭터에 맞게 구성했습니다. Mesh to MetaHuman plugin이 아직 출시되지 않았던 시기였기 때문에 툴과 기능을 자체 개발했지만 필요에 따라 알고리즘을 수정하고 자동화된 파이프라인을 구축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캐릭터의 헤어는 마야의 XGen을 이용하여 제작하였습니다. 언리얼 엔진의 구름 헤어 렌더링을 통해 오프라인 renderer 수준의 quality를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구름 기반의 헤어를 카드로 바꿔주는 tool을 제작하여 퍼포먼스에 맞게 사용을 했고, 자동화를 통해 binding asset이 없어도 자동으로 생성되도록 작업 공정을 최적화했습니다. 또한 body를 보정하는 단계에서도 자동화를 적용하여 수십 개의 보형 shape로 포즈에 따라 형태를 수정했고, 언리얼 엔진의 physics, cloth simulation, Anim Dynamic 노드를 활용하여 의상과 액세서리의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구현하였습니다.
이렇게 제작한 캐릭터로 K-팝 감성이 담긴 뮤직비디오를 만들기 위해 실제 K-팝 뮤직비디오의 연출 및 촬영팀과 작업했습니다. 이십 미터, 이십 미터, 팔 미터 크기 대형 브이에프엑스 센터를 마련하여 실제 K-팝 뮤직비디오 촬영장만큼이나 큰 공간에서 모션 캡처를 진행했으며, 배우의 액션과 실제 촬영 장비의 움직임을 함께 캡처하여 K-팝 카메라 워크까지 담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녹화 또한 모션 캡처를 진행했던 현장을 카메라로 촬영한 후 그 카메라의 녹화본으로 컷 편집을 진행하고 그 결과물을 보며 모션 캡처의 클리닝을 진행했습니다. 이를 통해 작업 효율을 높였을 뿐 아니라 더욱 자연스러운 애니메이션을 구현할 수 있었습니다.
메이브는 트랜스미디어 프로젝트로서 웹툰, 게임 등 다양한 파트너들과의 협업을 통해 스토리텔링의 범위를 더욱 넓혀가고 있습니다. 메타버스 엔터테인먼트는 virtual human, 드라마, 브이에프엑스, 뉴미디어 등을 제작하는 종합 미디어 콘텐츠 제작사로서 사업을 확장해 나가는 과정에서 언리얼 엔진은 더욱 강력한 기반이 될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